저희 갈게요. 갈매기, 갈매기 개슬프게 옴.
Let's go out tonight.
뭐 아파트 같은 것도 보이고.
It will be alright.
빵, 빵팔이들 오늘 우리 부산 투어 일 회야 일 회. 어, 니네들 오늘은 우리 광안리인데, 니네들은 광안리 와보면 항상 여기 뭐 광안대교 뭐 그 정도겠지. 해변가를 중심으로 오늘 왼쪽 편 어, 내가 다 소개를 해줄게. 부산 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야 돼. 뭐 맥주도 한 잔씩 마시고 이제 낮술도 한 잔씩 먹고.
근데 여기 개똥 있는데.
요 뒤에 보면 이게 내가 운영하고 있는 게스트하우스야. 어, 그 앞에 알지? 제일 비싼 금사라기. 어. 그리고 내가 막 이렇게 진행을 막 일부러 하려고 하면 이게 좀 딱딱해져.
네, 노잼이에요, 진짜.
그래서 어 그냥 어떡하겠어.
<laughs>
뭐 촬영 씨 뭐 처음 해보는 건데 뭐.
그래서 오늘 어디 간다고요?
오늘 해센터랑 이제 우리 광안리 포차, 그다음 이제 수변공원 쪽 해서, 우리는 오늘 이 유명한 해센터들 말고 우리 부산 사람들이 자주 가는 민락 시랜드 해센터라고, 니네 빵파리들은 뭐 잘 모를 수 있어.
맞아.
어 근데 우리 동네 사람들은 저기를 많이 가. 왜 저기를 많이 가냐면, 음? 여기서는 다 썰어가지고 어디 저 방으로 들어가지만, 여기는 썰어가지고 옆에 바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어 포차가 있단 말이야.
조금만 이쪽으로 와요. 너무 얼굴 튀어나와요.
뭐 일단 호갱행위가 좀 많은데 걸어 들어가 일단.
가봐요. 뭐 무서운데.
어 일단 일단 따라와. 아 여기는 어 내가 한 한 이십 년 단골집인데 어, 어, 그 거짓말 좀 하면 돼. 뭐, 뭐라고?
들어가 들어가. 저 나오는 거 아이가 저
어. 아니, 이거는 어 우리 나랑 좀 친한 우리 이모님, 어 그러니까 단골이고, 어 여기가 우리 다른 회센터들하고 비교했을 때 어 뭐 어떤 장점이 있을까?
단골 손이 단골. 음.
아.
첫째는 해수물이에요, 물. 우리가 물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먹는
음,
아.
물도 인체에 중요하듯이 이 해수가 저 대교 부산
이거 뭐 보통 뭐 팝니까? 요즘 철이 뭔데?
전부 다 이제 활어인데 밀치.
어, 밀치.
서울 사람들도 오면 이거 먹고 나면 너무 맛있다고 하는 요거 밀치.
어,
지금 달지?
어, 어 밀치는 싸고 달고, 살아있네.
달고 달고. 많이 나온 감성돔, 돔, 돔, 돔.
음.
돔 미는 고기. 돔.
오.
추천해서 제철에 맞.
자, 내가 빵규가 정리를 해줄게. 여기는 일단 물이 깨끗하고 싸고 앞라인보다 싼데 안 알려져 있어. 그래서 우리 부산 사람들만 거의 많이 오는 그런 핫한, 우리는 여기는 자주 와. 저쪽 한번 둘러봐. 여기는 요- 이렇게 상에 바로 먹을 수 있는 요 테이블들하고 다 있고, 어, 그 니네들은 요 고기 잡는 것도 다 볼 수 있다니까. 이리 와봐, 와. 여기. 어. 우리 사장님이 직접 또 이렇게 어.
밀치도 한 마리.
또 우리 또 어, 미스 코리아 출신 어, 우리 누님이 또 어, 사랑빵이라고 어, 누님 요 사랑빵 나중에 우리가 한번 설명해 줘야 돼. 요서 회를 썰어가 저 가서 먹는가 보네.
초장값 따로 일 인당 삼천 원씩.
어, 삼천 원.
예.
그다음에 뭐 소주 맥주 다 팔고, 어, 매운탕 뭐 매운탕 얼만데 그러면 팔천 원, 만 원.
매운탕. 매운탕 팔천 원, 만 원.
어, 소주는 한 병에 얼마야?
삼천 원.
삼천. 어, 소주가 삼천 원에 저렴하게 여기서 바로 썰어가 저어서 이제 먹게 해줄 수 있는 우리 사랑빵, 사랑빵 사장님이고, 또 우리 방송은 이게 협찬을 받고 이런 방송이 아니야. 어, 내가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와서 어, 찍고 있는 방송이니까. 자, 우리 사장님 이제 다 됐지? 어, 세팅 다 됐지?
아, 예.
일로 일로 잠깐 앉아. 궁금해, 예전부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, 분명히 서울이나 이런 데서 온 우리 빵파리들은 이 초장하고 이거를 많이 먹을 거라고. 근데 이 부산 사람들은 다시 이런 걸 좋아하잖아.
예.
어, 이걸 한번 설명해줘. 이게 서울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더라고, 이거를. 어.
아, 그, 이거는 이제 직, 직접 우리가 만든 건데, 이제 쌈장을 우리가 만든 건데, 거기에 이제 콩가루도 들어가고, 고추, 예, 고추씨 같은 것도 들어가고.
음, 뭐 이건 뭐야, 이거는? 음, 음, 음. 콩가루. 어. 음.
우리는
여기는 영업 시간이 어떻게 돼요? 어. 몇 시에 오픈했어?
영업시간은 거의, 거의 한 열 시, 오전 한 열 시쯤에 열어가지고, 저녁에는 보통 열 시쯤 되면 손님이 떠나거든요.
몇 시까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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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쉬어요, 여기는?
마지막 주 화요일.
자, 우리 빵파리 이거는 마지막 주 화요일에 쉰다.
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 화요일.
어. 알지? 한 달에 한 번 딱 쉬니까 참고해. 어이, 고마워요.
회가 도착했습니다.
어, 회가 도착했어. 잠깐만, 맛깔령에서 우리 요 설명을 좀 해줘야 돼. 우리 요 회를 어, 요 설명을 좀 해줘.
이거는, 이건 아까 전에 말한 그 방어입니다. 방어.
음, 음.
요거는 밀치라고 표준말로 참숭어.
달라요. 음. 음. 요, 요 위에는 다 뱃살이가? 요 위에는.
예, 뱃살입니다.
어, 일단 먹어봅시다. 예, 잘 먹을게요.
음, 맛있게 드세요.
예. 어, 우리 빵파리들이 요 많이 와줘. 어, 와서 한번 먹어보고, 어, 내가 진짜 거짓말, 거짓말인지 진짜 이 뭐야 이거, 이거 잘못 담았네. 어. 저, 저 카메라를 내가 이렇게 들고 한번 찍어볼까? 어, 뭐 살아있네. 어.
이거 개 맛있어. 와, 근데 진짜 맵다. 나 와서 몰라.
이게 뭐 이거 자동으로 지금 설정된 거 맞아? 우리 지금 오늘도 우리 촬영을 위해서 어, 나를 쫓아 따라온 또 우리 어, 우리 직원들입니다. 어, 직원들이고 어, 뭐 열심히 어, 이게 이거 따라다니면서 먹기만 해도 월급이 따박따박 꼽히는 어, 이게 뭐 기적 같은 일이 어, 이게 빵파라.
안녕하세요.
어, 이게 여기서 이제 형님이 이제 먹고 어, 우리 또 다음 코스로 또 이동해서 또 계속 촬영합시다. 뭐 니네들 요 지금 어, 어, 어. 다음 코스는 음, 내가 가서 설명해 줄게. 일단 거기서도 어, 니네들이 또 광안리 또 포장마차촌을 또 잘 몰라. 어, 거길 내가 또 준비를 했으니까.
빵파리, 어, 여기는 니네가 광안대교를 가장 가까이 볼 수 있는 어, 스팟이야. 어, 여기는 이제 내가 이제 한 번씩 힘든 일 있을 때 캔맥주 하나 이렇게 까서 먹고 가는 그런 어, 약간 나만의 어떤 공간인데, 물론 아는 사람도 있을 거야. 여기로 한번 가볼게. 어. 여기 방파제 이제 장점은 여기 전부 다 보여. 어, 전부 다 보이고, 어, 가장 가까운 데서 이제 빵파리 니네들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거야. 어, 여기 방파제 이름 나도 잘 모르겠어. 어. 아휴. 자, 뭐 저까지 못 걸어갈 것 같고, 어. 여기는 뭐 니네가 보통 이제 수변공원, 수변공원 한다. 수변공원 어디냐면 저쪽에 있어. 근데 저기는 이제 여름 되면 냄새도 나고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조금 센티한 느낌 낼 때 혼자 와서 혹은 뭐 두, 둘이 와서 씨 눈뽕 왜 있지 마냐.
사이 눈뽕.
아, 여기는 이제 니네가 뭐 이렇게 뭐 애인들하고도 와도 되고, 어. 아니면 이제 이게 이렇게 게스트하우스에서 이제 꼬셔가 어, 이제 분위기를 좀 잡고 싶을 때 여기 이제 밤에 오면 참 좋아. 어, 그래갖고 여기 이제 캔맥주 하나씩 꺼내들고, 아니면 요 돗자리 뒤에 깔아가지고 수변공원이 너무 시끄럽다, 저기가 너무 불쾌하다 하는 사람은 여기 조용하니까 여기 와서 먹어. 어. 그래서 물론 이 수변공원은 또 이제 어? 뭐 까대기도 치고 뭐 남녀가 만나고 뭐 이런 분위기지만, 어, 여기는 약간 좀 뭐랄까 뭐 이렇게 알지, 그 약간 힐링이 되는.
맞지, 맞지.
음.
센치, 갬성.
음, 내가
서울 사람은 까대기란 말 잘 모릅니다.
어, 이거 부산 사투리야. 까대기 헌팅인데, 니네가 자꾸 뭐 수변공원 가면 뭐 남녀가 이루어진다고 하지만 그건 너무 환상적인 얘기고 <laughs> 실질적으로는 뭐 그런 일이 잘 없어.
Nope.
여기 저 끝에 흰색 등대가 하나 있는데, 어, 일단 내가 그 관절염이 있는 관계로 어, 오늘 여기까지만 어, 좀 보여주고, 어, 어, 요 뒤에 회센터, 뭐 아까 우리 갔던 회센터 저 뒤에 있어.
네.
어, 그래서 여기를 찾으려면 니네가 이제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수변공원 방향으로 가-, 오다 보면 이렇게 오른쪽에 어, 요 지금 방파제가 있다. 어, 그래서 어, 매우 요 앞에 뭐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, 그래서 여기는 어떤 모르겠어, 그냥 니네들이 그냥 조용하게 어, 우리 광안리를 좀 이렇게 한 전체적으로 좀 느끼고 싶을 때, 어, 요 방파제 와가지고 조금 어, 누워서 좀 자다 가고. 자, 누웁시다. 자. 아휴.
저희 갈게요.
가끔 하늘을 봐. 어, 그 행복은 선물이 아니야.
저희 갈게요. 잘 주무시고 이제 아니 <laughs> 갈매기 갈매기 개슬프게 옴.
저쪽에.
아, 빵규 씨 아니세요?
가끔 이 하늘도 좀 보고, 음? 일상에 지친 어, 빵파리들이 우리가 항상 이제 뭐, 아, 왜 자꾸 씨, 이게 젖꼭지를 만져내 너. 아유. 어, 저거는 우리 그 유명한 화가가 직접 그린, 어, 잘 몰라.
알아요?
잘 모르는데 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부터, 어, 여기 없어져요. 니네가 굉장히 궁금한 별 볼 일 없는 수변공원으로 갈게. 내가 생각에 요 앞라인은 별로야. 참고로 이제 저 집에서 회를 쓸면 니네들이 이제 돗자리가 없는 사람이 있을 거야. 아주 규모가 큰 우리 그 놀이공원은 아니고, 어, 한 명만 와도 태워줘. 그래서 뭐 아파트 같은 것도 보이고.